고대 삼국시대의 한 축을 이루던 백제는 유독 베일에 싸인 점이 많은 국가입니다. 백제가 고대 문화강국의 타이틀로 불리는 이유가 뭘까요? 백제는 중국의 문화를 흡수해 독창적으로 발전시켜서 삼국 중 가장 수준 높은 문화를 이룩했습니다. 그 우수한 문화를 고대 일본에 꾸준히 전파해서 일본 최초의 불교 문화인 아스카 문화가 꽃피울 수 있었죠. 백제의 출발은 고구려의 시조 주몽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주몽과 혼인한 소서노에겐 온조와 비류 두 아들이 있었는데요. 부여에서 내려온 주몽이 소서노의 도움을 받아 건국한 나라가 고구려입니다. 그런데 부여에서 낳은 주몽의 아들 유리가 찾아와 태자의 자리를 꿰차니 위기를 느낀 소서노와 온조 비류는 한강 유역으로 이동하게 되었죠. 기원전 십팔 년 온조가 한강 유역의 위례성에 나라를 세웠고 비류는 인천 미추홀에 터를 잡았다가 곧 온조 세력에 합류하게 됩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처음엔 하북 위례성에 정착했다가 하남 위례성으로 옮긴 것인데요. 이에 대한 위치는 여러 해석이 존재하며 하남 위례성을 서울 송파의 풍납토성으로 보는 견해가 가장 일반적입니다. 백제의 지배 범위와 관련된 대륙사관에 따라 위례성이 중국에 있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삼국사기에서는 백제의 국호가 처음엔 십제였다고 기록하는데요. 비류의 세력이었던 백성들까지 합류하며 규모가 커지자 나라 이름을 십제에서 백제라고 고쳤다고 합니다. 백제 건국설화는 북방의 부여와 고구려로부터 남하한 세력이 인천과 서울 지역에 소국을 세웠다가 서울 지역 위주로 병합되었다는 점을 반영하죠. 당시 한강 유역에는 마한이라는 소국들의 연맹체가 있었으므로 백제는 고구려 유이민과 한강 토착민이 함께 세운 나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한 지역의 소국으로 출발한 백제는 점점 주변의 소국을 흡수해가며 세력을 키워갔습니다. 백제는 수십 개 소국과 마한 지역 최강자인 목지국을 압도하며 세력을 확장했죠. 연맹국가에서 고대 국가로 업그레이드하는 과정은 곧 중앙집권 국가가 되는 길인데 여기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력한 왕권입니다. 연맹 왕국에서는 왕권이 약해서 각 군장이 왕을 뽑았지만 고대 국가에서는 왕권이 강해서 본인의 의지로 왕위를 물려줄 수 있게 됩니다. 각 군장들은 귀족 세력으로 편입되면서 왕과의 서열 관계가 명확히 정립됐습니다. 둘째로는 국가 통치를 위한 법과 제도, 즉 율령을 만듭니다. 왕은 율령을 기반으로 나라 전체를 통치하게 되죠. 법과 제도가 정리되면서 관리들의 서열도 명확해지는데요. 관리의 등급을 정한 관등제와 각 등급에 맞게 깔맞춤한 관복제가 생깁니다. 셋째로는 제각각 따로 믿던 종교를 하나로 통일한 것입니다. 삼국은 공통적으로 불교를 수용했는데 왜 하필 불교였을까요? 불교의 윤회사상과 왕즉불 사상은 왕권 합리화에 딱 적절했기 때문입니다. 윤회란 생명이 있는 존재는 죽어도 다시 환생해서 생이 반복된다는 사상이죠. 윤회사상에 따라 전생에 쌓은 덕으로 왕, 혹은 귀족으로 태어났다는 논리가 먹히게 됩니다. 또한 왕이 즉 불교라는 왕즉불 사상까지 더할 수 있었기 때문에 고대 국가에서 불교는 유용한 지배 이념으로 쓰이게 됐죠. 마지막 특징은 영토 확장입니다. 강력한 권력을 가진 왕의 주도로 삼국의 뜨거운 정복전쟁이 계속 이어지게 되죠. 삼국의 전성기는 한강을 차지한 시기와 일치하는데요. 삼 세기 고이왕 때 백제는 한강 유역을 완전히 장악하면서 고대 국가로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삼국사기에 의하면 고이왕 집권기인 이백육십 년에 십육 관등제, 육좌평제, 관복제를 설치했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삼 세기 고이왕 때 관리의 등급을 처음 정리한 것이고 공무원의 등급을 십육 등급으로 나눈 십육 관등을 완성한 것은 육 세기 성왕 때로 보고 있습니다. 육좌평제에 대해서도 단계적으로 성립됐다는 설이나 무왕 때설 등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 또 백제의 율령 반포 시기에 대해서도 여러 설이 있는데 명확한 기록이 없어서 정설이 없습니다. 고이왕 때에 법령을 내렸다는 기록이 있긴 한데 사비시대 이야기가 소급됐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고이왕 시기에 이 모든 제도가 완성됐다고 보기엔 무리가 있지만 지배체제를 잘 정비해서 국가 운영의 기틀을 마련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또 고이왕 때의 중요한 사건으로 목지국의 병합이 있었습니다. 마한 전체를 정복하는 건 사 세기 근초고왕 때입니다. 백제의 전성기왕 근초고왕은 삼백사십육 년에 즉위했습니다. 국가의 기틀을 세운 시기는 고구려가 이 세기, 백제 삼 세기, 신라가 사 세기인데요. 삼국 중 전성기를 가장 먼저 맞이한 나라는 사 세기 백제였습니다. 한강 유역의 유리한 조건을 잘 활용한 거였죠. 근초고왕은 한반도 중심에서 사방으로 대외 진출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마한 지역을 병합했고 북쪽으로도 진출했죠. 삼백육십구 년, 삼백칠십일 년에 고구려를 연달아 물리친 뒤 평양성에서 고국원왕을 전사시켰습니다. 그동안 고구려는 중국에 대응해 싸우면서도 왕이 죽은 적은 없었는데 백제 근초고왕 때 최초로 국왕이 전사한 것입니다. 또한 삼백칠십이 년 동진에서는 근초고왕을 진동장군 낭랑 태수에 책봉했는데요. 당시 중국의 책봉을 받은 것은 백제가 국제적 위상을 인정받았다는 의미입니다. 근초고왕 이후로도 백제는 중국 남조 국가들과 관계를 맺었는데요. 그 덕에 백제는 개방적으로 선진 문물을 수용하며 독창적이고 화려한 문화를 발전시켰습니다. 근초고왕의 적극적인 대외 진출에 대해 요서지방과 산둥반도, 규슈 지역이 언급되는데요. 백제가 요서를 차지했다는 요서 경략설에 대해 오랜 논쟁이 이어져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시험을 준비할 때는 상업무역기지의 측면을 중시한 절충설에 따라 요서지방에 진출했다 정도로 순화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 세기 후반에 백제에서 외로 보낸 칠지도는 칼에 일곱 개의 가지가 달린 철검이며 근초고왕이 보낸 것으로 추정합니다. 영토를 대폭 확장하고 지배체제를 정비한 근초고왕은 박사 고흥에게 역사서 서기를 편찬하게 해서 왕실의 위엄을 드높였습니다. 근초고왕 이후에도 백제는 동진과 활발히 교류했습니다. 침류왕이 즉위한 삼백팔십사 년 백제는 불교를 공식 수용합니다. 인도 출신의 승려 아라난타가 동진에 파견한 사신을 따라서 백제에 들어왔을 때 침류왕은 그를 궁궐에 머물게 했는데 이때부터 백제에 불교가 전파됐습니다. 그리고 사 세기 후반 백제의 전성기는 저물어갑니다. 본격적인 고구려의 압박에 대응하려고 백제 아신왕이 직접 출정하기도 했지만 삼백구십육 년 광개토태왕이 수도 한성을 포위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광개토태왕은 백제를 짓누르며 확실한 우위를 점했습니다. 고구려 장수왕은 사백이십칠 년 도읍을 국내성에서 평양으로 옮겼는데요. 평양 천도 이후에 고구려는 최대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고구려의 남진 정책에 압박받던 백제와 신라는 큰 위기를 감지했고 사백삼십삼 년 백제 비유왕과 신라 눌지왕이 나제 동맹을 맺게 됩니다. 개로왕은 사백칠십이 년 중국의 강자 북위에 고구려에 대한 도움을 요청했다가 거절당하는데 이 일은 오히려 장수왕을 자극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사백칠십오 년 백제의 수도 한성을 고구려가 침략하고 개로왕은 성을 빠져나와 탈출하다가 붙잡혀서 참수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백제 문주왕이 폐허가 된 한성을 포기하고 부랴부랴 수도를 옮깁니다. 현재 공주 지역에 있는 웅진이었죠. 웅진은 산과 강으로 둘러싸여 방어에도 좋고 농사짓기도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때 백제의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수도를 함락당하고 내려왔으니 백제는 어수선했고 자연스레 왕권도 약해졌습니다. 그래서 귀족들은 정권을 맘대로 좌지우지했는데요. 대표적인 귀족 가문은 진씨와 해씨였습니다. 진씨의 견제에 자극받은 해구가 결국 문주왕을 살해합니다. 백제 동성왕 때는 흔들리는 백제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동성왕은 해씨 진씨가 아닌 새 귀족들을 등용했고 사백구십삼 년 소지왕 재위기에 신라 왕녀와 결혼하여 끈끈한 혼인동맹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무령왕과 성왕은 다시 강성한 백제를 꿈꾸며 애썼던 부흥의 아이콘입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무령왕은 신장이 팔척이고 눈매가 그림 같았으며 인자하고 너그러워 민심이 그를 따랐다고 하죠. 당시 수도를 옮기고 혼란했던 백제에 자연재해와 전염병까지 창궐해서 백성들의 삶은 아주 피폐했습니다. 무령왕은 굶어 죽어가는 백성을 위해 창고를 풀어서 구제하는 등 적극적으로 진율했고 고구려와 말갈의 침입을 물리쳤습니다. 즉위하자마자 고구려를 공격하고 다음 해에도 고구려 변경을 공격했으며 오백삼 년엔 오천 병사로 쳐들어오는 말갈을 물리쳤습니다. 외세 침입에 대비해서 장령성도 쌓았습니다. 오백십이 년에 고구려가 또 쳐들어오자 친히 삼천 기병을 이끌고 나가 물리치기도 했죠. 또한 중국, 일본과도 활발하게 교류하며 외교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무령왕 하면 떠오르는 무령왕릉이 고대 동아시아의 문화 교류를 증명하고 있는데요. 무령왕릉의 무덤 양식은 남조의 영향을 받은 벽돌 무덤이고 무령왕릉의 관은 일본산 금송으로 만들었습니다. 이 무덤에서 나온 묘지석을 통해 무덤 주인이 무령왕임을 알 수 있는데요. 고대 삼국시대 왕릉 중에서 주인의 신원이 확실히 밝혀진 유일한 무덤이라 아주 중요합니다. 무령왕릉은 세계인의 유산으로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공주 공산성, 공주 무령왕릉과 왕릉원을 포함하는 여덟 곳이 백제 역사 유적지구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됐죠. 여기서 출토된 각종 유물 사천육백 점이 우수했던 백제 문화를 증명해줍니다. 또한 백제의 지방 행정조직하면 떠오르는 이십이 담로가 있죠. 이십이 개의 담로에 왕족을 파견해서 지방 통제를 강화한 것인데 영토가 더 넓었을 때는 훨씬 많은 담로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리고 오백삼십팔 년 성왕은 백제의 중흥을 꿈꾸며 좁은 웅진을 벗어나 도읍을 사비로 옮깁니다. 사비는 서해로 연결된 백마강을 통해 해외 교류하기도 유리했고 남쪽에 넓은 평야가 있어 백성들이 살기에도 좋았는데요. 웅진 천도는 고구려에 떠밀려 부랴부랴 내려온 것이었지만 사비 천도는 성왕의 철저한 계획하에 이루어졌습니다. 성왕은 한때 국호도 남부여로 변경했습니다. 백제의 시조인 온조가 부여 사람인 주몽의 아들이니 백제 왕실이 북방의 강자 부여를 계승했다는 것을 강조한 건데요. 신도시를 건설하고 국호를 바꾼 행적은 백제를 다시 부활시키겠다는 성왕의 의지가 얼마나 강력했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성왕 때는 정치나 행정제도가 거의 완성됐는데 십육관등제나 중앙관부인 이십이 부도 이때 완비됐다고 여겨집니다. 게다가 성왕은 한강 유역을 재탈환했습니다. 비록 잠시뿐이었지만요. 오백오십일 년에 백제는 신라와 함께 고구려를 대대적으로 공격해서 결국 한강을 차지했던 고구려를 밀어내게 됩니다. 신라는 한강 상류 지역을 점령했고 백제는 거의 백 년 만에 한성을 포함한 한강 하류 지역을 되찾게 됐죠. 하지만 육 세기는 신라의 전성기였고 성왕과 손잡은 왕은 정복군주 진흥왕이었습니다. 결국 오백오십삼 년 한강 하류까지 신라의 차지가 되고 말았죠. 오백오십사 년에 신라로 쳐들어간 성왕은 충북 옥천 지역의 관산성 전투에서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온 힘을 다해 백제를 일으키려 했던 성왕이 죽자 백제와 신라는 철천지 원수지간이 돼버렸습니다. 이제 혼란의 칠 세기가 열리고 백제 삼십 대 무왕이 등극합니다. 무왕 때는 익산 지역의 백제 최대 규모의 사찰 미륵사를 창건했습니다. 그 뒤는 무왕의 아들이자 백제의 마지막 국왕 삼십일 대 의자왕이 등극하는데요. 의자왕 하면 삼천궁녀라는 수식어와 방탕하고 부정적인 이미지만 따라붙지만 삼국사기를 비롯한 삼국시대 역사서에서 삼천궁녀라는 기록은 확인되지 않습니다. 삼천이라는 용어는 중국의 문학작품에서 많다는 의미를 표현할 때 자주 등장하는 말로 조선시대 문인들이 낙화암을 시의 소재로 삼으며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의자왕은 사실 처음 십오 년 동안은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의자왕은 백제 멸망 오 년 전까지 신라의 성 사십여 개를 빼앗고 신라의 서쪽을 방어하던 대야성을 함락시키며 활발한 정복활동을 펼쳤습니다. 이에 다급해진 신라는 당나라와 연합을 맺게 되죠. 마침내 나당연합군이 백제를 향해 출발했습니다. 당의 십삼만 대군과 김유신이 이끄는 신라의 오만 대군이 출정했죠. 아무 대비도 하지 않고 있던 백제는 당황했고 내부적으로 의견이 갈렸습니다. 그러는 동안 김유신의 신라군이 황산벌로 향하니 백제에서는 계백이 오천 결사대를 이끌고 나섰습니다. 계백은 출정하기 전 사랑하는 부인과 자식을 죽이고 출발했습니다. 처자가 적국의 노비가 되어 욕보느니 죽는 게 낫다면서 말이죠. 그 마음이 감히 상상되질 않습니다. 그리고서 계백은 무너지는 백제를 지키기 위해 죽을 각오로 전투에 임했습니다. 그 기세로 백제군은 너무나 열세한 병력임에도 초반에 네 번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니 오히려 신라군의 사기가 떨어지고 말았죠. 이때 신라군의 사기를 다시 폭발시킨 것은 청년 화랑들이었습니다. 가장 유명한 화랑은 신라 장군의 아들인 관창인데요. 아버지의 독려에 관창은 적진에 몸을 던져 싸우다 붙잡혔습니다. 이때 계백은 어린 소년의 용맹함에 탄복해 차마 죽이질 못하고 돌려보냈는데요. 관창은 다시 적진에 뛰어들어 싸우다 또 잡혔습니다. 이번에 계백은 관창의 머리를 베고 말 안장에 매달아서 신라군 쪽으로 돌려보냈죠. 어린 화랑들의 기개에 영향을 받은 신라군이 총공격을 퍼붓자 결국 백제는 수적 열세를 극복할 수 없었고 계백은 장렬히 전사했습니다. 그리고 육백육십 년 사비성이 함락되면서 백제는 멸망했습니다. 백제가 멸망한 후에도 복신, 도침, 흑치상지 등이 부흥운동을 이끌었지만 결국 지도층의 주도권 싸움으로 부흥운동이 소멸하고 수많은 백제 유민은 바다를 건너 왜에 넘어갔습니다. 또 일부는 고구려로 갔습니다. 이후에 고구려 역시 나당연합군에 의해 멸망하고 신라와 당나라의 전쟁 끝에 신라가 당군을 몰아내면서 신라는 한반도의 중남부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백제는 세 번의 천도를 하며 삼국 중 가장 수려하고 개성 있는 문화를 형성했고 고대 동아시아 문화 발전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한류의 원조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백제는 중국에서 흡수한 고도의 문화를 독창적으로 발전시켰고 일본의 각종 선진 문물을 꾸준히 전해주었습니다. 대표적 인물로는 아직기와 왕인이 유명할 텐데요. 아직기는 왜에 승마술을 전해주러 갔다가 태자의 스승이 됐고 왕인은 논어와 천자문을 전했다고 합니다. 다만 왕인과 아직기에 대한 기록은 일본 서기에만 등장할 뿐 우리나라 기록에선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외에도 백제는 꾸준히 다섯 경전에 능통한 오경박사도 보내고 천문이나 의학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을 보내서 학문과 기술을 전수해줍니다. 또한 불교 문화의 건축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본 최초의 본격적인 사찰로 불리는 소가시의 아스카데라는 목탑 장인, 기와 전문가, 단청 전문가 등등 백제 장인들의 지도하에 세워졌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집이며 궁궐까지 나무 껍질을 지붕에 덮는 식으로 짓고 있던 외에 백제의 최첨단 건축 기술이 이식된 셈입니다. 그 영향으로 육, 칠 세기 찬란한 아스카 문화가 꽃을 피웠습니다.
일본의 사찰 붐이 불고 나라시대까지도 대형 사찰마다 거의 백제의 기와 양식이 쓰였습니다. 백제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지만 그 숨결은 일본에 남게 되었죠. 삼국 중 백제는 건축기술이 가장 발전한 나라였습니다. 신라 선덕여왕 때 팔십이 미터에 달하는 구층탑을 세웠잖아요. 신라를 중심으로 주변 아홉 개국을 제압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담은 건축인데요. 이 탑에 대해 신하들과 논의할 때도 백제가 언급됐습니다. 신라에는 이렇게 거대한 건물을 지을 수 있는 장인이 없었다고 볼 수 있고 백제의 장인을 초청해 기술을 지원받아 건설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백제 웅진시대의 왕궁지로 추정되는 곳은 공주의 해발 백십 미터 공산에 위치한 웅진성인데요. 공산성 네 개의 성문 중에 남문인 진남루와 북문인 공북루가 남아있고 동문터의 영동루, 서문터의 금서루를 천구백구십 년대에 복원했습니다. 공산성엔 다양한 방어시설도 남아있고 백제의 기와, 토기 같은 유물들이 많이 출토됐는데요. 고구려에 밀려내려와 어떻게든 생존해야만 했던 웅진시대에 웅진성은 천혜의 방어 진지였습니다. 삼면을 능선이 둘러싸고 금강이 자연 해자의 역할을 해주었죠. 언제 쳐들어올지 모를 적군을 가장 높은 곳에서 살폈을 백제인들. 공산성은 나중에 백제 부흥운동의 거점지가 되기도 했습니다. 더 훗날 조선시대 인조가 즉위한 지 일 년 만에 이괄 장군의 반란을 피해 공주 공산성으로 피난을 왔을 만큼 천연 요새였습니다. 공주 공산성은 사비시대 도성인 부여 부소산성과 함께 백제 역사 유적지구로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돼 있는데요. 공산성과 부소산성 모두 산 아래 강이 흐르는 최고의 입지에 세워졌습니다. 백제가 멸망할 때까지 사비를 방어한 부소산성 혹은 사비성은 아름다운 백마강을 끼고 있는 부소산에 위치하고 있죠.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을 보며 국왕이 연회를 즐기기도 했습니다. 부소산성에는 백제시대 건물터와 낙화암, 군대의 곡식창고 등이 남아있습니다. 또한 의자왕의 삼천궁녀 전설이 내려오는 낙화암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여에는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이 있습니다. 정림사는 백제의 사비시대에 시내 중심에 있던 절이었는데요. 나당연합군에 의해 궁궐과 사찰이 다 무너진 와중에도 천사백 년간 자리를 지켰죠. 더불어 한국에 남은 가장 오래된 석탑인 익산 미륵사지 석탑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부여에서 발견된 금동대향로는 백제의 걸작이라고 불립니다. 부여 능산리 고분군 주차장 공사를 하다가 극적으로 발견됐는데요. 높이 약 육십이 센티미터, 무게 약 십이 킬로그램에 달하는 대형 향로로 위에는 봉황이 올라가 있고 아래는 용이 받친 형상입니다. 고대 백제 장인의 섬세한 예술혼을 느낄 수 있어서 세상을 놀라게 했죠. 백제 금동대향로가 지닌 조형성이나 구도는 향로의 기원지라 할 만한 중국의 것을 초월하는 탁월한 예술적 감각과 독창성을 보여줍니다. 뚜껑에는 스물세 개의 산이 첩첩산중을 입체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는 악사와 무인들과 같은 열여섯 명의 인물과 수십 마리 동물들이 사실적으로 표현됐습니다. 특히 올해로 백제 금동대향로 발굴 삼십 주년이 되었는데요. 부여 박물관에 방문하시면 백제 금동대향로를 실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백제가 남긴 유물을 보면 백제 문화에 대한 갈증이 깊어지곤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연구가 진행돼서 백제의 베일이 더 벗겨지기를 바랍니다. 부여 백제 문화단지에는 사비성 왕궁과 귀족들의 저택, 서민들이 살던 주택이나 온조왕의 위례성까지 온갖 백제의 풍경이 재현되어 있는데요. 물론 옛날 모습을 그대로 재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지만 눈으로 직접 감상해보면 백제를 더 가까이서 만나볼 수 있을 것입니다. 백제의 옛 수도였던 공주와 부여에서는 소중하고 찬란했던 백제의 역사 문화를 잊지 않기 위해 오랫동안 백제 문화제를 열어왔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백제 역사 유적지구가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이후로는 백제 문화를 국내는 물론 해외에도 널리 알리기 위해 힘써왔다고 하는데요. 백제 역사 유적지구는 다양한 산성과 왕궁지, 왕릉과 불교 사찰을 통해 백제의 내세관과 건축기술, 예술미를 보여주는 고고학 유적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대백제전이라는 이름으로 축제가 크게 열린다고 해서 여러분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올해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구일까지 백제를 기억하기 위한 축제가 열린다고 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부여와 공주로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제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